일로 올라오세요.
네. 그늘이라서 산들바람이 불어서 굉장히 시원하네요.
그렇죠. 올라. 여기 사람도 엄청 있고.
사장님, 여기 가재 있을 것 같아요?
네, 가재 있어요. 저 어렸을 때 여기 와서 가재 많이 잡았거든요.
네.
네, 여기는 뻘이 너무 심해서 없고요. 쭉 올라가서 이런 돌틈이 있어요. 자, 눌러볼게요. 아이고, 이거 박힌 돌이네요. 박힌 돌은 안 되고요. 자, 옛날에 가재가 참 많았는데요.
근데요?
지금 많이 없네요. 물이 많이 더러워졌나? 여기는 산에서 내려온 물이라 괜찮을 텐데. 우선 돌을 들어서요. 동자개 한 마리를 잡았어요.
잠깐만요. 동작해요?
네, 동자개.
어,
동사리라고 하, 아, 동사리요. 동사리. 동자개가 아니라.
어,
구구리라고 하는데요. 육식어종이에요.
음.
놓아줄게요. 구구리는 손으로 잡기가 쉽습니다. 이쯤에는 가지가 한 마리가 있어줘야죠. 있어줘야 되는데. 아, 다시.
헐. 옛날만큼 없네요, 가재가.
사장님 뭐 잡았어요?
네. 방송을 키면
어우, 여기 땅이 좀 뻘이어가지고.
없고. 자, 여기서 드디어 가재 한 마리를 만났는데요. 자, 여러분 보여드릴게요. 가재입니다. 민물, 토종 민물가재. 가재.
예.
네. 귀엽죠? 여기 이곳의 가재의 특징은 굉장히 납작하네요.
잠깐, 잠깐.
그쵸?
뭐가 납작해요?
체구가요, 납작해요. 이렇게 올라온 게 아니라 납작해요. 납작하죠. 한 마리만 더 잡아보고 다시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비닐팩에 담고요. 저쪽 보니까 이쪽이나 저쪽에 한 마리 있을 것 같긴 해요. 자, 들어볼게요.
아유.
있을까? 여기는 없고요. 여기 있죠? 없겠죠? 없죠? 저쪽이 저쪽이 가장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. 자, 들어보겠습니다. 없어요. 다시 이쪽은 있겠죠? 오, 벌이 계속 없어요. 옛날만큼 가재가 없어요. 옛날에는요, 저 어렸을 때, 물론 삼십 년 전 이야기입니다만, 돌 하나만 들으면 가재가 막 꽤 있었는데요. 어? 가재 굴인가 봐요. 굴이 하나 있는데 과연? 없어요. 없네요. 가재가 다 이사 갔나봐요. 여기도 없고. 희한하네.
작년에 포크레인으로 다 뒤집어 놔서
아, 그래요?
아,
어쩐지 가재가 너무 없더라.
포크레인으로 뒤집어 놔가지고 해마다 그렇게 하더라고.
아. 작년에 여기 시설 공사했었나 봐요. 그래서 포크레인으로 여기 다 한번 헤집어 놔가지고 아이들이 다른 곳으로 다 이동을 했나 봅니다. 우리 사장님, 네, 네.
여기 두 개만 들고요. 없으면 그냥 가야죠 뭐.
어렸을 때 여기서 가재 많이 잡았다고 했거든요.
시골 오면 항상 여기서 가재 잡고 놀았는데 없어요. 진짜 전혀 없어요, 여러분. 가재가 씨가 말랐나 봅니다. 마지막으로 여기 위에는 잘 안 가봤는데, 와, 없습니다, 여러분. 없어요. 이 정도 뒤져서 안 나오면 없는 거예요. 아, 귀한 가재를 겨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지금 한 몇십 분째 돌을 뒤집었는데 안 나와요. 진짜 포크레인으로 몇 번 뒤집었다 그래서 그런지 없네요. 자, 가재 이 녀석이라도 잘 살아주기를 바라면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재야 많이 번식해라. 안녕. 슉. 네, 여러분도 안녕.
안녕.